세계 인물 교양 만화 who 시리즈 마리퀴리. 노벨상을 수상한 최초의 여성 과학자. 최초로 발견한 원소에 조국의 이름을 붙이다. 방사능이라는 위대한 발견으로 핵의 문을 열다. 과학적 지식은 인류를 위해 무상으로 공유되어야 한다. 마리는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겠다는 일념으로 자신의 삶을 과학의 발전에 바쳤습니다. 최초로 방사성 원소 라듐을 발견했고 방사성 원소의 성질을 연구하는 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뛰어난 연구 덕분에 여자 과학자로서는 처음으로 노벨상을 두 번이나 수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자는 대학 교수가 될 수 없었던 당시의 전통과 관습을 무너뜨리고 여성으로서는 처음으로 박사 학위를 받고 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마리의 영향을 받아 오늘날에는 뛰어난 여성 과학자들이 많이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세계 인물 교양 만화 who 시리즈 마리퀴리.